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자, 문제풀이 할게요. 자, 일단 얘들아, 여기서 내용 자체가 진공청소기인데 말 그대로 진공청소기면 진공을 이용한 그런 청소기여야 되는데 말 그대로 진공이라는 의미가 맞지 않는다. 그냥 청소기. 근데 진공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름은 진공청소기가 돼서 약간 좀 부적절한데 어쨌든 계속 쓰인다라는 거지. 자, 왜 계속 쓰일 수밖에 없는지 한번 볼게. 자, 주제 밑줄 칠까? 자, 몇몇의 자, 진실들 뭐에 대해서 about term, 자, vacuum cleaner 진공청소기라는 그런 용어에 대한 몇몇의 진실들. 자, 이게 주제가 되는 거야. 자, 휴버트 세실 부스라는 사람이 자, is often credited with uh, inventing the first power mobile vacuum cleaner. 자, 끝까지 보면 음, credit A with B 하면은 얘들아, 모모의 공로를 인정하다. 수동의 의미니까 모모로 인정받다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수동태 됐으니까 be 플러스 피피가 되고 with 바로 붙고 그래서 credit 뒤에 A with A, 아, 그러니까 credit A with B인데 수동태가 되니까 A라는 자리가 빠지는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자, 뭐로 인정받았냐면 종종 inventing 말 그대로 발명하는 것. The first powered mobile vacuum cleaner 첫 번째 전동의 이동식 진공 청소기라는 것을 발명한 걸로 인정을 받아왔었다라는 거야, 종종. 사람 이름이에요. 이거 휴버트 부스 요거. 사실상 진짜 이런 의미가 된 거지. In fact 네모치고 별표 하나. 자, actually 동의어 하나 쓰자. 진짜 사실 자, 그 자, 부스라는 사람은 오직 주장을 했다는 거지. 자, 이 사람은 주장을 했다. To be the first to coin the term vacuum cleaner for devices of this nature. 말 그대로 자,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뭐냐면 for device of this nature 이 본성의 device 하면 장치들이야. 이 본성의 장치들을 위해서 진공청소기란 용어를 만든 어, 만들었던 첫 번째였다라고 주장을 한 거야. 다시 한번. 자, 이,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뭐냐면 이런 속성을 가진 장치들에 있어서 진공청소기란 term 용어를 만든 최초의 사람이라고 claim 주장을 했고 자, 그러면서 자, may explain 컴마 뒤에 ing는 아, 컴마 뒤에 which는 계속적 용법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이것은 자, may explain 설명할 수 있다. 왜 그가 so credit 자, 말 그대로 왜 그렇게 인정을 받는지에 대해서 설명도 해준다라는 거지. 동사 바로 왔고 자, 의주동 자, 에스브이씨까지 해서 explain에 대한 목적어가 되는 거야, 얘들 알겠지? 자, 의주동까지 체크해주자.
자, 그럼 볼게. 자, 그리고 이것은 그가 그렇게 공로로 인정받는 이유를 설명해 줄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지. 자, as we all know. 자, 뭐 하듯이, 자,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우리가 모두 알듯이 그 용어, vacuum이란 용어는요, in an up, inappropriate name. 하, 아, 말 그대로 이 용어가 하나의 부적절한 이름이다라는 거지. Inappropriate 동의어 우리 있죠? 자, 부적절한, improper, 그리고 inept, unsuitable까지 해서 동의어가 되는 거야. 알다시피 반의어는 im, in, un을 빼면 proper, apt, suitable 하면 적절한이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건 반의어가 되고, 자, inappropriate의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부적절한 이름이다라는 거. 왜냐면 there exists no vacuum in a vacuum cleaner. 말 그대로 진공청소기 안에는 뭐가 없어요? vacuum이란 게 존재하지 no, 안, 않기 때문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부적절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있어야지, 진공청소기면 진공이. 근데 없어. 자, 오히려 대신에 이러는 거지. 자, it is the air. 자, moving부터 컨테이너까지 가로치고 분사 역할을 하고 있구나. 뒤에서 꾸며주는 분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고, 자, closed container 하면 폐쇄되어진 용기, 이렇게까지 이해하자. 요거는 뒤에 있는 컨테이너 꾸며주는 거, 알겠지? 자, 오히려 그것은, 진공청소기는, 자, 봐봐. 어, moving through a small hole, 말 그대로 작은 구멍을 통해서 폐쇄된 용기 안으로 움직이는 공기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자, 그 it은 뭐 진공청소기를 볼까? 어, 진공청소기는 작은 구멍을 통해 폐쇄된 용기 안으로 유입되는 공기이다라는 거지. 자, 뭐의 결과로? As a result of. 자, 말 그대로 뭐의 결과냐면 of는 우리 전치사 뒤에 뭐예요? 동명사 오지. 그러면서 air는 갑자기 뭐예요? 자, 의미상의 주어인 거야. Being blown, 원래 blow, blew, blown인데 불어지게 되는, 너네 이거 be 플러스 피피야. 참고로 수동태가 된 거야. 불어지게 되는 거. 우리 불, blow 하면 불다라는 의미야. 뭐 촛불을 불다. 근데 be 플러스 피피가 되면서 불러지게 되다. 이런 의미, 불어지게 되다. 근데 여기서는 배출되어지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더 괜찮아. 알겠지? 자, 근데 뭐가 배출된? 공기, 의미상의 주어를 여기 썼구나. air를 이렇게 이해하자. 원래 전치사 뒤에 선생님 뭐예요? 명사 오지? 동명사 온 건데 ing. 근데 뭐가 배출되어지는 거? 공기가. 음. 자, 뭐의 자 결과냐면 자, 어, 어, 공기가 배출되어지는 거 어디 밖으로? out of the container, 말 그대로 용기 용기에서 밖으로 배출되는 결과인데 뭐에 의해서? by a fan on the inside. 그러니까 내부에 있는 fan, fan은 송풍기야. 송풍기를 통해서 공기가 공기 자체가 용기 밖으로 배출되는 결과로 작은 구멍을 통해 폐쇄된 용기 안으로 유입되는 공간이다라는 거야. 아, 유입되는 공기이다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얘들아, 그림을 조금 살짝 볼게. 일단 여기 하나 봐봐. 이게 그 안이라고 생각을 해, 얘들아. 어, 이게 안인데 여기에서 막 이렇게 이물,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기 그 이물질이랑 이물질을 빨아들일 때 공기도 같이 올 거 아니냐? 같이 오지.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요 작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공기는 빠지고 요 화살표 공기로 볼게. 그리고 이물질은 남는다라는 거지. 왜냐면 이물질은 나갈 수 없잖아. 알겠지? 그래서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작은 구멍을 통해서 작은 구멍을 통해서 폐쇄된 용기 안으로 유입되는 공기인데 공기는 밖으로 또 나가겠고 그 안에는 필터 안에는 또 이물질 남겠지. 그래서 오히려 자, 보세요. 그것은 작은 구멍을 통해서 폐쇄된 용기 안에 유입되는 공기고, 자, 그리고 내부에 있는 송풍기를 통해서 공기가 폐쇄된 용기에서 밖으로 배출되는 어, 그런 결과로서 음, 작은 구멍을 통해서 폐쇄된 용기 안으로 유입되는 공기가 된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진공관은 얘들아 뭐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그런 진공이라는 의미는 뭐 물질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야 돼. 그냥 정말 깨끗, 응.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기 같은 것도 없고 이물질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 그 진공청소기 안에는 진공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그런 공간이 어딨어? 없지. 필터는 이물질이 생기는 거고 공기는 밖으로 나가고 진공에 그게 없어 아예 진공청소기 안에는. 여기서 포인트, 여기가 이해가 안 되면 얘들아 일단 여기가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진공청소기 안에 진공이 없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일단 넣어. 알겠지? 이런 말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 자, 근데 나는 주장을 한다라는 거야. 자, 아, 나는 어, suppose 생각을 한다라는 거지. 자, 뭐를 생각하냐면 that 뒤에를 자, that이 없지만 that이 생략됐고 끝까지가 음, 오로 보면 되겠다. 그치? 자, 하나의 자, a rapid air movement, 하나의 빠른 공기의 움직임, 어디 안에 있는 in a closed container, 말 그대로 폐쇄된 용기 안에서 빠른 하나의 빠른 용기의 movement는 자, movement는 wouldn't 어 wouldn't sound as scientific or be as handy a name인데 자, 일단 여기도 해석을 해볼게. 자, to create suction cleaner, 말 그대로 to create suction 하면은 뭐 흡입을, suction이라는 의미가 뭐 흡입하다 이런 거에서 흡입이란 명시, 흡입을 만들기 위한, 자, 흡입을 만들기 위한 폐쇄된 용기 안에서의 하나의 빠른 공기의 움직임. 그러니까 그 클리너, 그 진공청소기란 건 클리너는 청소기는 would not sound 뭐처럼 들리지 않냐면 as scientific 말 그대로 과학적인 이름이네. 이런 것도 아니야. 왜? 말 그대로 진공이 없으니까. 그리고 또는 be as handy a name 이름 자체가 편리해. 이런 걸로도 들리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음. 아, 이게 무슨 말이면 잠깐, 아니, 잠깐만. 쌤이 다시 한번 말할게. 왜 진공청소기라고 이름을 지었냐 하면은 얘들아, 사실상 원래 봐봐. 흡입을 만들기 위한 폐쇄된 용기 안에서 빠, 빠른 공기의 흐름 청소기 이렇게 말하기엔 너무 길잖아. 그지? 이거 말 자체가. 그리고 이 말 자체가 되게 과학적이거나 편리한 이름으로 들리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되니까 그냥 진공청소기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생각을 하라는 거야. 알겠지? 음. 자, 근데 나는 나는 생각한다라는 거야. 이렇게 막 긴 청소기야. 우리 이렇게 외울 수 있을까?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진공청소기 이렇게 말을 한 거고 결국에 흡입을 만들고 폐쇄된 용기 안에서 빠른 공기의 흐름은 돼. 이런 청소기야. 이런 거 자체가 would not sound 들리지 않아요. 자, 뭐처럼 as scientific 과학적인 이름 뭐 as scientific name 뭐 이런 걸로 해석을 할게. 어, 뭐 과학적인 이름으로서 들리지 않고 그리고 would not be 여기에 연결되는 거야. sound랑 be랑 알겠지? 그리고 as handy, handy 하면 얘가 편리한 이라는 게 되는 거야. 어, name 이름 자체가 참 편리한 걸로써도 그렇게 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야. 아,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지. 음, 정말 과학적이나 편리한 이름으로 그렇게도 될 수 없다라는 거지. 이렇게 나는 생각해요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계속 볼게. 어쨌든 we are stuck with it uh, historically and it is hard to find any references to vacuum prior to Booth까지 보면 우리 여기 지금 이 과학자 있지? 이 과, 어, 과학자? 음. 그 앞에 나왔던 그 사람 있잖아요. 음. 여기 음. 진공청소를 발명한 것으로 공로로 자주 인정받는 이 사람. 어. 이 사람 prior to 하면 이전에 전치사야. 자, 이 사람 이전에 자, 어쨌든 자, 우리는 역 historical 역사적으로 그것 진공이란 걸로 어쨌든 굳혀진 거야. 알겠지? 어, 딱 꼼짝 없, 그러니까 딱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뒤에 가주어 진주어가 있는 거지. 가주어 진주어. 자, 그리고 뭐 하는 게 어렵대? 자, 진공이라는 자, 진공에 대한 어, references 언급이 어떠한 언급도 찾기가 어렵다라는 거지. Hard to find 어려워요 라는 거지. 자, 흥미롭게도 음. 자, 흥미롭게도 이 사람은 부스 그 스스로가 didn't use the term vacuum. 어, 말 그대로 진공이라는 요어, 용어를 사용하진 않았대. 뭐 했을 때? When he uh, filed a provisional spec- specification describing in general terms his intended invention까지 보면 그가 파일에다가 제출했다라는 거야. 자, 말 그대로 임시, 하나의 임시 제품 설명서를. 어, 이거 내가 진공 청소기 만들면서 어, 임시 제품 설명서에 이렇게 그가 제출을 했을 때. 자, 근데 뭐라고 설명된? describe 설명돼요. 어, 뭐라고? 자, in general term 일반적인 용어들. 어, 뭘 설명할? 그의 의도된 발명품을 설명할 그 임시 제품 설명서에 제출했을 때 부스 그 스스로는 어쨌든 진공이라는 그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았다는 거 처음에. 알겠지? 음. 뭐 나중에 뭐 진공청소기 이름이 불려졌겠지만 어쨌든 처음에 특허나 뭐 이렇게 냈을 때는 없었다라는 거야. 알겠지? 제출할 때는. 그리고 참고로 얘 부스 himself 할 때 himself는 강조니까 없어도 해석되지. 그러면 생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쌤이 가로질 친 거고 X는 하지 말고 가로만 쳐 생략 가능하고 그리고 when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체크하고. 음. 자, 그리고 단어 배열 좀 하나 쓰자. 음. 그래서 그 단어 배열까지 잘 기억을 해놓자. 알겠지? 자, 그럼 when he filed는 얘들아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해서 그냥 filing 아니면 또는 when filing 이렇게 써도 괜찮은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여기 단어 배열까지 좀 기억을 해두고 잘 봐두세요. 알겠지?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 잘 기억을 해두시고 어쨌든 진공청소기에 진공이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름을 만들었다. 이런 부분들을 음, 이해하자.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자, 마무리할게요. 자, 정리해주세요.